안녕하세요. 시니어의 행복한 세상입니다. 오늘은 오천육십 대 여러분께 꼭 필요한 이야기, 제이의 인생을 준비하는 지혜라는 주제로 함께 나누려 합니다. 마음가짐 내려놓음과 새로움. 오천육십 대는 잃는 나이가 아니라 다시 얻는 나이입니다. 경험은 더 깊어지고 관계는 더 단단해집니다. 이 시기를 두려움이 아닌 새로운 시작으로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건강 가장 큰 자산. 돈보다 중요한 것이 건강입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 가벼운 근력 운동, 균형 잡힌 식단이 제이의 인생을 지켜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관계 외로움을 예방하는 힘. 자녀와의 거리, 친구와의 관계, 신앙 공동체와의 유대감은 노년의 외로움을 막아주는 큰 힘이 됩니다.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하세요. 배움과 취미, 뇌와 마음의 젊음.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태도는 뇌를 젊게 하고 마음을 활기차게 만듭니다. 작은 악기, 그림, 봉사활동 무엇이든 시작해보세요. 신앙과 마음 참된 평화의 길. 삶의 무게가 커질수록 신앙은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묵상, 봉사, 감사의 기도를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오천육십 대는 끝이 아니라 인생 이막의 시작입니다. 건강, 관계, 배움, 그리고 신앙 속에서 여러분의 삶이 더 아름답게 채워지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함께 행복한 제이의 인생을 만들어가요.